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요즘 역전세난과 임차에서 이제 빌라왕 이런 사기 사건도 많지만 파산재단에서 임차인을 이런 경우에 지금 두 가지 사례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문제가 됩니다. 먼저 사례 1입니다. 별제권자가 없고, 그러니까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없고 임차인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채무자는 2016년 12월 5일 파산 선고를 받았습니다. 총 부채가 1억 9,600입니다. 이 중 임차인에게 반환할 보증금이 1억 6,500 대부분 차지합니다. 9,600에서 6,500 빼면 나머지 채무는 한 3,000 빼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관재인은 1회 집회 후 빌라 매각을 기다리면서 추정 상태입니다. 파산 선고 기입 등기했습니다. 채무자는 강서구 화곡동에 빌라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빌라를 임차인에게 1억 6,500에 임대했습니다. 임대 당시 시세는 약 1억 8천이었습니다. 임차인 확정일자 받은 상태고, 그러니까 선순위죠. 매각을 해도 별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시세가 떨어졌죠. 그래서 현재 시세가 1억 6,500이고 보증금이 1억 6,500입니다. 임차인은 매입 의사가 없습니다. 이사 가기를 원하고 있으면서도 보증금 전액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관재인은 임차인이 임차 보증금을 모두 반환받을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하여 부동산에 매각을 의뢰했지만 매입하고자 하는 사람이 없죠. 지금 비슷한 상황입니다. 관재인이 법원의 부동산 매각 사이트를 통하여 공고 매각하였으나 참여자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오랜 기간 동안 파산 절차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으며 다른 채권자들에게 배당 가능한 재원 확보는커녕 확정일자 있는 임차인이 보증금조차도 반환해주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이럴 때 관재인은 임차권을 관재인 과감하게 한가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빌라 시세가 오르기를 기다려서 임차인 보호에 신경을 써야 할 것인가. 이런 경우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선행면책 제도가 지금 나오죠. 이런 경우는 만약에 임차인을 보호해 주려면 과감하게 채무자는 면책을 해주고요. 채무자한테 무슨 선행 면책을 해주고 파산 절차, 청산 절차만 관재인에게 맡겨놓고 좀 기다려서 이제 부동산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린다든지 그런 조치가 필요하죠. 관재인이 환가 포기하면은 채무자 입장에서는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해놓고 보호는 받습니다. 기본적으로. 나중에 누가 경매를 해도 우선 변제를 받지만 그 가격이 떨어졌을 때는 이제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지금 환가를 포기해야 될 상황에 과감하게 환가를 포기하느냐 아니면 좀 기다려 보느냐인데, 선행 면책 제도가 이제 작년 12월 관재인 세미나에서 발표됐죠. 먼저 면책을 해주자. 선행 면책을 해주고 그리고 파산 절차는 나중에 계속 진행을 하자. 그게 논의대가 되고 있는데 이런 사안에 딱 맞을 수가 있죠. 그러면 채무자도 빨리 면책시켜주고 이 임차인도 나름대로 관재인이 매각을 1억 6,500 이상 됐을 때 뭐 1억 7천이라도 했으면 그럴 때 이제 남는 금액은 이제 채권자들한테 배당을 하면 되죠. 500만 원 만약에 남았다 그러면 면책은 해도 그게 이제 이론적으로 파산 배당에 의한 채권을 제외하고는 면책이죠. 그러니까 아직 파산 배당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 한도 내에서는 면책이 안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선행 면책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 앞으로는. 감사합니다.